그만하자, 엄마. 딸은 그렇게 말하고 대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그 말이 그렇게 아플 줄 몰랐습니다. 우린 가족인데 왜 서로 이렇게 상처를 주게 됐을까요? 손주를 돌보는 게 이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어요. 처음엔 아픈 마음이었죠. 애 키우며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직장 다니는 딸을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지도 지치고 나도 힘들고 괜히 사위 눈치도 보게 되고 그런 내 마음을 딸이 몰라주는 것 같았어요.
회사에서는 하루 종일 눈치 봐야 하고 퇴근하면 집으로 달려가요. 회식은 당연히 못하고 가끔 친구와 수다 떨며 맥주 한잔 하고 싶지만 언감생심이죠. 엄마 아빠가 지쳐 보이면 괜히 미안해지고 그래서 외식도 자주 하고 용돈도 드리려고 애썼어요. 근데 그날은 정말 버거웠어요. 아들이 학교에서 친구 엄마들 모임에 왜 우리 엄마는 안 오냐고 했대요. 그 말에 애가 울었다는데 저도 도망치고 싶더라고요. 아들 초등학교 학부모 단톡방에 잘 보이려고 스벅 쿠폰도 뿌리고 친한 척을 하긴 했는데 왠지 중요한 일이 있으면 자기들끼리만 따로 채팅방에서 대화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뭐 하고 있나 싶어요.
근데 우리도 우리 생활이 있잖아요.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처음 3년 동안 아침마다 일어나서 손주 봐주고 점심 챙기고 낮잠 재우고 놀아주고 어린이집에 있는 시간엔 또 집안 청소, 밀린 빨래, 반찬 등 딸이 힘드니 대신 해줬죠. 근데 이게 두 집 살림이라 저녁에 딸이 돌아오면 저는 우리 집 가서 똑같이 청소, 빨래, 반찬을 만들어야 해요. 손주가 커서 이제 초등학교 보냈으니 좀 편해질까 싶었는데 아직 저학년이라 똑같은 일상이 반복입니다. 손주 본 지 7년이 넘었어요. 딸은 바빠서 고맙다고만 하지 정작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는 모르는 것 같았어요.
사실 저도 부모님 눈치 많이 봐요. 회사에서도 눈치, 집에서도 눈치. 괜히 애가 어디 살짝 상처라도 나면 남편 눈치까지 봐야 하고 주말마다 뭐라도 챙겨드리려고 하고 아이랑 외식도 부모님 모시고 같이 다니고요. 돈은 돈대로 들고 눈치는 이쪽 저쪽 다 봐야 하고 내가 회사를 계속 다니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자주 들었죠. 근데 부모님은 그런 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날 딸이 늦게 퇴근했어요. 저녁 8시 넘어서 왔는데 아이 저녁 안 먹였냐고 물으면서 말투가 좀 날카로웠죠. 그 순간 나도 모르게 튀어나왔어요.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나도 사람인데.
사실 그날 몸이 좀 안 좋아서 저녁에 잠시 눈 붙이고 손주 밥 챙겨주려고 했는데 잠을 오래 자서 못 챙겨주긴 했지만 서럽더군요. 그 말에 딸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애 손을 잡고 대문을 탁 닫고 나갔어요. 그날 이후 딸은 건성으로 대답하며 찬바람이 쌩 불더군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들 손을 잡고 걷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엄마 말이 틀린 건 아닌데 왜 그렇게 가슴이 아팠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최선을 다했어요. 쉬는 날마다 엄마 좋아하는 반찬 해드리고 아빠 치과 예약도 챙기고. 근데 그날 그 말 한마디에 무너져 버렸어요.
딸이 나가고 나서 저녁을 먹지 않았어요. 우리 집으로 돌아왔죠. 남편은 말이 없었고 나는 안방에서 가만히 앉아 있었죠. 내가 너무했나 싶다가도 하루 종일 애 보고 집안일 하고 이게 도대체 몇 년인지 생각나면 열불이 나다가도 딸한테 왜 그랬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요. 며칠 지난 금요일 저녁에 딸이 그러더군요. 엄마도 힘든 거 알아. 그래서 더 말 못했어요. 도와달란 말도 미안했어요. 하지만 저도 버티고 있는 건데. 근데 사위한테 딸이 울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말 듣는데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며칠 뒤 딸이 문자를 보냈어요. 엄마, 아빠, 그날 죄송했어요. 시간 되시면 바람 쐬러 여행 같이 가요. 그리고 아이 태권도장, 영어학원, 미술학원 등록해놨어요. 이제 덜 신경 쓰셔도 될 거예요. 짧은 문자였지만 그 안에 딸의 마음이 다 담겨 있었어요.
딸이 대문을 닫고 나간 그날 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주가 먹다 남긴 과일 접시만 식탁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물 한 컵을 마신 뒤 그 옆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아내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그게 울음인지 피로인지 나는 끝내 묻지 못했습니다. 나는 사실 이 모든 걸 다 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새벽같이 일어나 손주 도시락을 싸고 허리 아프다면서도 낮잠 재우겠다고 바닥에 누워있던 그 모습도요. 그리고 딸이 올 때마다 미안한 듯 고마운 듯 한참 눈치를 보다가 조심스럽게 카드를 건네는 것도.
나는 둘 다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누구 편도 들지 못했습니다. 딸은 늘 강한 아이였습니다. 직장 생활, 육아, 살림까지 어떻게든 다 해내려 애썼죠. 그런 딸을 보면 힘들다는 말을 잘 못 꺼내는 아내도 끝까지 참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날 이제 그만하고 싶다는 아내의 말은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도움이라는 이름 아래 침묵했던 감정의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딸이 대답 없이 나가버린 것도 반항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죄책감과 부담감이 터진 거였을 겁니다. 그 순간 난 깨달았어요. 가족이란 이름으로 서로에게 기대면서도 서로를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걸요. 며칠 뒤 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빠, 죄송해요. 지훈이 학원 스케줄 꽉 채웠으니 걱정 마시고 이제 쉬세요. 그리고 엄마 건강부터 챙겨주세요. 그 문자를 아내에게 보여줬더니 그제야 고개를 푹 숙이더군요. 입술이 파르르 떨리는 걸 보며 나도 모르게 등을 토닥였습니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셋이서 맥주도 한잔 했습니다. 딸은 미안하다고 했고 아내는 별일 아닌 듯 딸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만 했습니다. 가족이란 게 참 이상한 겁니다. 멀어지기도 쉽고 붙잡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서로를 위하는 마음 하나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오늘도 아침마다 식탁에 앉아 텅 빈 식판을 바라봅니다. 손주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거실은 조금 허전하지만 서로의 마음은 조금 더 가까워졌다고 믿습니다.
우린 다시 예전처럼 하루 종일 손주 봐주진 않아요. 학원 스케줄에 맞춰서 손주가 다니니까 아침 등교 때 집에 귀가할 때 정도 봐주죠. 그래서 딸과도 예전처럼 매일 보진 않는답니다. 지도 바쁘고 우리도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요. 그래도 통화는 아니라도 카톡으로 매일 대화는 하죠. 언제든 필요한 거 있으면 달려가지만 매일 보던 때와는 일상이 달라졌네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딸이 저렇게 최선을 다해 사는 거 보면 부모로서 더 못해준 게 미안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네요. 도와준 것도 힘들었던 것도 서운했던 것도 가족이라서 말하지 못했던 것들이었어요. 우린 가족이니까 상처도 위로도 서로에게서 시작되는 거겠죠. 이 이야기는 우리 주변 혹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지만 말하지 못한 진심, 부모이기에 또는 자식이기에 삼켜야 했던 감정들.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드릴게요.